Hi. 아, 승환이 hi. 딘니님 hi. 나 집에 가. <laughs> 부었네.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부었어. 이렇게 하면 안 보여. 눌리나 보다, 이게. 날씨가 너무 좋아요. The weather's perfect here in Seoul today. It's probably becoming summer. 이제 여름이 오나 봐요. 날씨 너무 좋다. こんにちは。すごいいい天気です。散歩日和。 슈퍼스타 심덕님. 아, 고맙구나. <laughs> 아니, 어제 부었어. 오늘 부었어요. 어제 체해갖고 새벽에 다 의약하고 어디 갔다가 집에 가시는 거예요? 아니, 나의 사생활을 그렇게 궁금해하다니. <laughs> 퇴근하셔요? <laughs> 그냥 잠깐 켰어요. 아, 맞아. 승원스 우리 집들이 해야 되는데. 언제 할까? 이번 달 안에 할까? <laughs> 아, 너무 좋다. 저 아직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어제 그리고 나서 조금 소화가 잘 안 될 것 같아서 아직 안 먹었어요. 커피만 좀 마셨어요. 원래 커피 마시면 안 되는데. 그래서 그냥 잠깐 켰어요. 집에 가서 뭐 좀 갖고 다시 나오려고 뭐 좀 가지고 이따가 나오면서 다시 킬게요. 슈크림빵을 괜히 먹었네요. <laughs> 괜찮아. 내가 원래 소화를 잘 못 시켜. <laughs> 라고 석주가. 아, 주차장은 시원하구려.
아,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엄청 숨차요. マスクのせいですごく息が苦しいです。ちょっと歩くだけで。 포기 못하는 커피, 포기 못하는 아바라. 절대. 진짜 날씨 좋죠. 간만에. 근데 이제 조금씩 이렇게 날씨가 계속 좋으려나 봐요. 그래도 금방 갑자기 확 극단적으로 더워지겠지? 제가 조금 몇 개 챙길 거 있어갖고 챙기고 나오면서 다시 킬게요. 안녕! 금방 돌아올게요. 다시 돌아왔어요. Hi hi. Hello. 여왕님. <laughs> 아, 날씨 좋다. 네. 본집에 엄마가 반찬 싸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갖고 가요. 우정이 안녕. 나 너를 사모하니? <laughs> 하늘색이 진짜 맞아요. 이래요. 하늘색이 진짜 하늘색이야. 언니 안녕. 할머니라고 해도 될까요? 안 돼요. <laughs> 아니 심지어 아직 자식도 없고 손주도 없는데 할머니는 안 돼요. 나중에 손주가 생기면 할머니라고 부르셔도 됩니다.
머리 많이 길었죠? 아, 또 자르고 싶은데 자를 수가 없어요. 자를 수가 없다.
우리는 이게 안 통하니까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와우, 이런 영광스러운 무이 스튜디오. 어머, 무이 스튜디오. Hi hi. 엄마가 멸치볶음 싸주셨어요. 멸치볶음. 멸치. 저 조금 쉬어요. 조금 한 4주 정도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왜 자를 수가 없을까요? 하, 이유가 있겠죠. 하하하. <laughs> 신부님 미소. <laughs> 멸치는 맥주 진리. Te quiero mucho. 하하하. 무슨 역할이시길래 못 자르실까요? 다들 명탐정 추리 들어가네요. <laughs> 여러분들은 다 명탐정이야. 졸기 탱탱구리들. 바이바이. 화이팅.
될 때가 있어서 다행이고.
추리추리. 매추리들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추리들 추리추리 하니까. <laughs> 고난이래. <laughs> 코난도 아니라 고난. 매추리 고난. <laughs> 정말 주접도 주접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아재 주접이 따로 없네요. <laughs> 차에다가 좀 짐을 싣고. 힘들다. 매출이 고난. 저는 오늘 우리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 늘 가는 카페에 갑니다. 아시죠? 다들 우리 사장님도 다 아시죠? 아, 네, 탔습니다. <laughs> 아, 더워. 금요일에 30도까지.
자기 오분째 한잔 하려가? 안 마신다고?
네, 다 하는구나, 7억. 아니, 지난번에 후기 찾아봤는데 어떤 팬분께서 되게 감사하고 미안하게도 제이민 배우님 팔에 파스 붙이셨던데 빨리 나으시길 뭐 이런 걸 봤어요.
아, 오빠가 다니죠.
<laughs> 죄송해요. 파스 아파서 파스 붙인 게 아니라 타투 가린 거예요. <laughs> 그게 너무 귀여우셨어. 나 생각해보니까 아바라 2잔이나 마셨구나 오늘. 와, 더워. 맞아요. 타투 가린 건데. 이게 역할상 내놓아도 되는 역할이 있고 좀 내놓을 수 없는 캐릭터가 있잖아요. 아, 파스에서 아픈 줄 알았어. 아, 되게 죄송하다. 아픈 게 아니라 예전에는 배우는 타투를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뭔가 내 삶에 있어서 이게 타투는 사실 가릴 수가 있는 거니까 내 삶에 있어서 해보고 싶은 걸 계속 그렇게 안 하고 살고 싶지가 않은 시기가 한 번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하고 다시 살아갈 좀 용기를 얻고 그때 처음으로 타투를 했죠. 그래서 이게 되게 의미가 저한테 있는 거예요. 그때도 설명 한번 드렸었는데 제가 보면 제일 기분 좋아지는 것들. 바다, 해, 별, 꽃, 달 이렇게. 저는 안 아팠어요. 약간 체질인가 봐요. 하나도 안 아팠어요. <laughs> 맞아요. 뭔가 물론 사람에 따라 다 가치관이 다르니까 배우는 타투를 하면 안 된다 이런 가치관이신 분들도 당연히 있고 그 의견도 물론 그 의견도 맞는 거고 제 의견도 맞는 거고 다 의견은 다 가치관이 다르니까 틀리는 의견은 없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그래서 다시 한번 잘 살아가 보자 라고 하는 의미에서 타투를 시작을 했어요. <laughs> Hi hi.
어,
아니, 손님 계셔갖고 라방하고 있어.
아, 라방 왔었어?
오랜만.
오랜만.
오랜만. <laughs>
온라인 수업 그만하라고.
온라인 수업 도망쳤다고. <laughs> 아이고, 안 돼요.
아, 여기 왜 시원해?
여기 시원하지? 나 그래서 여기로 피해 있던 거야.
여기 엄청 시원하네?
바람도 잘 불고. 근데 저는 체질인 것 같아요. 아니, 이렇게 하다가 타투 보여갖고 타투 왜 했는지 이런 거 설명해.
낯익은 분이래.
<laughs> 낯익은 분.
낯익은.
품위 손상 어쩌고.
사장님 펌하셨네.
그러니까 저는 알지.
나 펌한 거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물론 직업에 따라서 좀 더 보수적인 가치관인 직업군도 있을 테고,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사실상 타투를 한다고 해서 품위가 손상되고 이럴 일은 없는데, 당연히 그거는 정말 어느 날에는 우리도 결혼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결혼 안 하면 약간 이상하게 생각하고 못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언젠가는 우리가 예를 들어 술을 마시는 사람과 안 마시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타투를 하는 것과 안 하는 것, 결혼을 하는 거 안 하는 거 이렇게 다 그냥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기호에 따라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언젠가는 타투도 그렇고 결혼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남들의 시선에 그렇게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좀 오면 좋겠어요. 그쵸, 비혼도 변해가고 있어요. 맞아요. 근데 아직은 인식이 결혼 안 하면 너는 왜 결혼 안 해?
시간을 안 됐지.
이렇게 되니까. 일반적으로 다들 대부분 하고. 그러니까 막 결혼주의자가 아니라 비혼주의자란 말이 있는 거지. 맞아. 여자들은 특히나 뭘 해도 뭔가 되게
가족의 정의.
<laughs>
그렇지, 가치가
맞아, 맞아. 나는 그런 것 같아. 내가 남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선에서는 뭘 하던 내 자유 아닌가?
아니지.
응.
너가 행복을 위해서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 그건 괜찮은 거야.
そう、自分の人生ですからね。そう。誰も私の人生を生きてくれないから。 맞아. 꼭 해야 할 필요가 없는 거면은 내 선택인 거지, 다.
선택이야.
하, 어려워. 근데 많이 변해가고 있으니까.
그죠? 에어쿨링 매트에 앉아있는
너무 기분 좋은데?
엄청 너무 좋아.
너는 결혼주의잖아. <laughs> 그치. 그치. 결혼주의자. <laughs> 연애주의자. <laughs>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너무 사실은 사람이 정해놓은 어떤 규범들 그리고 생활 습관들 이런 거에 이제 익숙해져 있으니까 그게 맞다는 인식이 생겨버린 거지. 사실 결혼제도 같은 것도 인간이 결국엔 만든 건데. 그날 이후로 1구역, 2구역의 불도저 나야 나. <laughs> 업무 중이라 소리 못 들어요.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맞아.
다시 한번 해봐.
왜?
오랜만에 보니까 좋네.
모단하게 살자고요, 정말. <laughs>
모단걸.
아, 간만에 라방하니까 좋네.
그러네. 진짜 오랜만이야.
저희들은 저런 이들을 젊은이들이라고 부릅니다. 소리로 자신을 나타내는 젊은이들. 이거 라방 너무 간만에 했더니 팔이 아파 이제. 그치, 혼자도 즐길 수 있으니까. 근데 그렇다고 뭐 당연히 나는 나 다르니까 그거 다른 게 좋아 이런 건 아니에요.
젊은이 좀 가려야지. 젊은이도 가려져? 젊은이도 가려.
가려졌어. 충격이. 소리에 못 들으신다니까 동작을 해드릴게요. <laughs> 배우님도 젊은이들, 젊은이긴 하지.
왜? 젊은이지. 우리 기준에 젊은이야. 우린 늘 젊은이야.
그쵸. 젊은이긴 한데 삭신이 좀 아프고 <laughs> 컨디션 안 좋으면 이제
도반이 살짝 아프고.
이제 많이 챙겨야 되는 젊은이. 배우냠, 배우냠냠냠.
생머리.
부끄럽구나. 자, 그렇다면 젊은이가 나오네? <laughs> 젊은이.
진짜? 나도.
이제 가야겠어요. 왜냐면 화장실 가고 싶어졌어요.
나도 화장실 가려고 나왔다가 지금 널 만난 거야.
아, 그래? 안녕.
틱톡 라이브 중이야.
인스타 라이브야.
인스타 라이브야.
<laughs> 같이 할래? <laughs> 같이 할래?
간다.
아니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고 엄마 사준다
들어올래?
인사해.
했다고.
팔로우 해드릴까요?
아, 팔로우 해줘.
<laughs> 나 팔로워 많아.
아니 아이스크림 먹으러
안녕.
저는 사촌형 10,000명인데?
가자고.
너네 사촌 난 진짜?
어, 진짜?
여기도 인플루언서죠.
아니야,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laughs>
엄마 사준대.
알겠다고.
가자.
초등학교 6학년 4반. 아니요, 아니요.
가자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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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허이, 어허이.
오호이. 말 이쁘게 해야지.
얘는 땡드립 치는데?
<laughs> 오호이.
어허이!
멈춰. X! 이름이 뭐예요?
어, 뭐래?
아?
이름이 뭐예요?
너 진짜 나 팔로우 할 거야?
아, 저요?
몇 명이에요, 팔로워?
저 집 가서 할게요.
팔로우 해드린대.
저 팔로워 몇 명이에요? 나 팔로워 몇 명인지 몰라. 저 몇 명이에요? <laughs> 너 진짜 나 팔로우 할 거야?
이름이 뭐예요?
할 거야?
지금 여기 인스타 들어왔어요.
야, 방금 얘기하는 거 봤어? 해드릴게요.
이름이 뭐예요?
봤냐?
아니 가자고. 엄마 아이스크림 사준다 했다고.
인스타 지웠는데 나. 아이, 팔로우!
우리 엄마 기다리고 있잖아 이 돼지들아.
팔로우! 기다려봐.
오지민 쳐봐, 오지민.
오지민 안 나오지.
아, 맞네, 맞네.
아니 야, 우리 엄마 아이스크림 사준다 했어.
뭐 마셔야 되냐?
빨리 가자.
아니, 알겠다고.
아, 우리 엄마 기다리고 있잖아.
아니, 팔로우 해요!
이 태륜이 아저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팔로워 7만 명이래.
와.
이 누나 7만 명이야, 7만.
와!
7만 6천 명이래.
와!
야, 우리 반에 있는 친구는 야, 우리 반에 있는 친구들이 7명인데.
떡볶이 시켰다. 아, 떡볶이.
<laughs> 7명이래.
이렇게 여자애들
그거 한 아니,
아, 웃겨.
4명인데 7명인데.
팔로우하라고. 아니, 드릴 거야. 저는 2명이에요.
해드린대.
아, 두 명이야?
장소 아니야.
야, 그 두 명은 되게 영광이겠다.
얘 부계정이에요.
저는 애초에 안 해서 0명이에요.
부계정이야? 여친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 이게 그 인형이랑 사귀잖아요.
저 원래 계정은 10명이에요.
인형에다가 뭐 그림 그려가지고 사쿠라짱.
아, 인형이랑.
응, 네 여친 사쿠라짱. 니 맨날 인형하고 사쿠라 붙임.
어, 사쿠라짱.
사쿠라짱!
사쿠라짱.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니 맨날 인형하고 사쿠라 붙이잖아.
너 캐나다 가면 캐나다 여자친구 개 많잖아.
아, 너무 웃긴다.
응, 너는 여친도
아니지,
난입당했어.
없으면서, 응, 네 여친 가상 여친.
알아. 난 내가.
일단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아이스크림 먹으러 안 가?
잘 가.
잘 먹어, 안녕.
뭔데 뭔데 아직도 오마이와.
안녕히 계세요.
근데 간다고 한 적 없는데 왜 가라고 하세요?
어떻게 알았지?
뭐래, 뭐래?
간다고 한 적 없는데 왜 가라고 하네.
간다고 한 적 없는데 왜 가라 그러냐?
야, 요즘 애들 진짜 장난 아니다. 젊은 애들.
아, 저 친화력이 장난 아니네.
와. 혈기왕성하네. 야, 팔로우 해드릴게요. 이렇게.
어, 팔로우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어, 진혁이다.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저 약간 삶의 활력이 좀 생긴 느낌?
진짜 웃어. 야, 간만에 웃었다.
아, 팔로우 받을 걸 그랬어?
어.
<laughs>
해드릴게요.
어, 난 조선 최고의 스타야. 어. <laughs> 아, 웃긴다. 재밌었다.
아우, 시끄러워.
진짜 약간 멍해졌어요. 역시 젊은 에너지는 감당하기가 <laughs> 쉽지가 않네요. 그럼 안녕. <laughs> 이렇게 빠른, 왜냐하면 화장실을 참았어요, 계속. 안녕. 또 만나요. 아이고. <laughs> 빠이빠이.